좋아요. 좋아요.
어, 이쁜 거 좋았네. 매주 키친해.
아니. 아, 부끄러운데? 움직이 한 번만 해줘.
제가
오지 마세요, 여러분.
내가 문 열래.
나 이런 거 PTSD
너무 시선 집중. 아, 맞지.
너무 시선 집중인데?
문 열지 마세요.
문 열면 나랑 싸우는 날이야.
문 열어, 문 열어. 지금이야?
안 열어.
안 돼, 김홍 선배 앞에 지켜주세요. 지켜줘야지.
거기서 본인 발끝도 한번 찾아볼까요? 좋아요.
잠시만.
나 두 번째로 바뀌었어.
오, 잘하는데.
잘 찍네.
팔 받치는 것도 괜찮아요.
너무 경직돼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뭔가 섬세해 보인다.
거기 팔 한번 해볼게요.
학회장 같지 않아?
어, 뭐야? 왜 갑자기
어머, 안 돼, 안 돼. 팔짝 빼, 팔짝 빼, 팔짝 빼.
자, 아예 웃어볼게요. 살짝 이렇게 해볼까요?
찍은 자들의 여유인가?
좀 이따 찍어야 돼.
오, 멋있다, 야.
어, 차라리 그게 나은 듯.
보는데 몸통은 이쪽 보고, 몸은 이쪽 보고 너무 많이 봤어요. 고개는 아예 똑바로 하시고.
파란색을 할 거야. 내가 좋아하는 색을 하고 싶었거든. 근데 어차피 안 나오네.
너무 웃음 가식적이에요.
이렇게. 듣기 싫은 것 같은데?
하나, 둘.
이것도 괜찮고 그냥 앉아있는 거.
하나, 둘.
굉장히
하나, 둘.
근데 이게 제일 잘 나왔어.
하나, 둘.
나도 언니 찍었어. 경련.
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.
좋네.
그 다음에
나는 찍는데 갑자기 왼쪽 왼쪽.
아니 저게
저게 앞으로 하면 그 카메라에서 봤을 때는 뒤가 비어.
아예 정면 볼게요. 뒤에서 한 분이 좀 웃겨주시면은, 근데 여기 말고 바로 제 뒤에.
존나 어색한 것 같아.
카메라 볼게요. 하나, 둘.
우리만 좀
그 액션을 제가 액션 하면은 해주세요. 지금 다.
쓰시는 줄 알았어. 아,
하나, 둘. 하나, 둘.
개웃긴다. 우와, 좋다.
나
더 마지막에 더.
하나, 둘. 주머니에 넣어버리거나 양쪽 다 안 넣거나. 네, 좋아요 지금.
어, 잘 나온다.
항공샷인가?
하나, 둘.
허리 펴야 되죠?
이번에는 상반신 메인 잡은 거랑은 좀 다르게 가야 돼요.
아, 어떻게?
<laughs>
어, 지금 그냥 찍는 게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. 이거 메이커, 메이커. 메이커.
아, 나 진짜 큰일 났다.
그 강사처럼.
그럴 수가 없다.
아, 팔짱은.
아, 거야.
좋다. 그게 좋다.
지금 거기 그대로.
둘 다 하면 되지.
양쪽 다 돼요? 되긴 돼요.
어, 그렇게, 어, 그게, 어, 이쁘다, 이쁘다.
하고 다리는 지금 괜찮고 네.
다리는요?
고개 떨구면서 좀만 당길게요. 좋아요. 하나, 둘. 좋아요. 계속 신경 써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야, 막 진짜 어색하다 이거.
누가 나 좀 보여주네.
기도하게 기도하게 된다. 오.
이거 인스타.
좋아요. 그리고
야, 너 여기 다리 이렇게 하는 거 귀여워.
야, 우리 뒤에서 이렇게 막 손 모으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어떤 거요?
어머, 어머.
왜?
어머, 어머.
왜 나?
근데 재밌는
오!
메이커, 메이커.
팀인데?
탈출 넘버원이네.
넘버.
조금 메리하신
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응, 졸라 잘 찍었어.
좋아요. 하나, 둘.
어떻게 이렇게 영상이 깔끔하지?
하나, 둘.
근데 진짜 개 이뻐. 일단 색감이.
안 찍어.
죽어도 안 찍어.
야, 나 이따 이거.
한 번 더, 방금 좋아, 좋아. 계속, 계속.
아, 근데 이
네네네.
아, 네네네.
야.
너 편한 대로? 근데
어, 오케이.
걷지 말자.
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.
오, 도장 같다 다리.
그렇게.
진짜 나는 무표정한 거
근데 다 같이 무표정인 것도
무서울 것 같아. 무표정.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?
무표정도 찍고 웃는 것도 찍고 하면 되니까.
사실 진짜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.
아니, 너무
나랑 맞지 않아.
나 찍어줘.
좀 저기 흘러다가 너 때문에.
아, 그러네. 알았어, 알았어. 뒤에 다 이러고 있는데? 저희 다 이러고 있어요.
네, 무표정부터 다시 갈게요. 뒤에 보이죠, 보면서. 알겠습니다.